경제 성장의 주역으로, 세상을 바꾸기 위한 선택으로, 기적의 반세기를 넘어 칠십일 년 동안 땀과 노력으로 쌓아온 글로벌 코리아. 세계 시장은 넓어졌지만 불확실성은 커지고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경쟁에서 뒤처질 것인가, 변화의 흐름에 맞서 앞장설 것인가. 우리의 선택은 언제나 도전입니다. 지금 우리 기업들은 새로운 제품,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성장하는 온라인 시장은 모두에게 기회입니다. 우수한 제품만 있으면 수출할 수 있도록 판매부터 배송까지 문턱을 낮췄습니다.
우수한 우리 제품에 스마트 수출로 날개를 달 수 있어 뿌듯합니다.
한국의 작은 회사가 글로벌 명품 브랜드와 손잡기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차별화된 기획을 끊임없이 제안한 결과입니다. 중소기업은 힘들 거라는 편견을 깼습니다. 한국의 맛을 대표하여 넓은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수출 현장에 기분 좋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수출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중소 중견기업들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화장품, 패션, 농수산물과 의약품이 세계인들의 생활 속에 녹아들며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성장한 온라인 수출도 세계 시장을 더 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산업의 틀이 거대하게 어느 때보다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 기업에게 군살은 줄이고 체력은 보강하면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우주시대 최전방에 나서는 탐사용 우주복의 심장. 아무리 먼 바다 위에서도 초고속 인터넷이 가능한 환경. 스마트 공장을 움직이는 핵심 자동 점검기기. 모두 우리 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아이씨티 인프라와 강력한 제조 기반, 글로벌 기업가 정신과 도전의 디엔에이를 원동력으로 미래 수출 산업은 오늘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무역은 우리에게
도전입니다.
희망입니다.
미래입니다.
미래입니다.
뛰어라 한국무역, 힘내자 대한민국.